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아, 우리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laughs> 좀 더 많이 배우시고 예, 질문을 해주셔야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사실 제가 전체적으로 드리기가 거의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감마하고 acescg에 관련된 설명인데 예, 거의 불가능하죠. 감마 수업을 저희 정규반 후반부, 끝, 후반부 끝까지 거의 다 들으신 분들은 감마와 acescg의 수업 분량이 얼마나 많은지 아실 거기 때문에 이거를 뭐 제가 설명을 드리려면 뭐 한도 끝도 없어서 이 질문은 그냥 답으로만 어, 이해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선물옵션 장시작 일 분 전입니다.
색상이 다른 이유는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자, 맥스가 좀 시건방을 떨었는데요. 시건방을 뭘 떨, 떨었냐면 맥스 이거 예전 버전이거든요. 예전 버전인데 이천이십일 버전인데 이천이십일 버전에서 시건방을 떨은 게 뭐냐면 어, 감마에서 여기 input 감마, 아웃풋 감마를 없애버렸어요. 이게 왜 시건방이냐면 맥스 나름대로 이제 그 고, 어, 유저들에게 유저 친화적으로 야 너희들 좀 input 감마, 아웃풋 감마, 감마 얘기가 어려우니까 우리가 오토로 잡아줄게, 자동으로 잡아줄 테니까 니네들이 그냥 편안하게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써 했지만 이거 고수도 우리 같은 고수들 보면 황당한 거거든요. 왜 황당하냐면 맥스라는 게 모든 사람이 맥스 이천이십일을 쓰면 지구상에 있는 사람 모든 사람들이 다 맥스 이천이십일을 쓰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모델 아이고 그리고 모델링 소스도 있잖아요.
선물옵션 정규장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델링 소스라는 게 감마 값이 예를 들어서 모델링 소스의 감마 값이 input 감마, 아웃풋 감마 우린 이 점 이로 배우지만 해놓고 쓰라고 배우지만 모델링이 input 감마 이 점 이, 아웃풋 감마 일 점 영으로 된 모델링 소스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걸 부르잖아요. 부르면 내 시스템이 감마 값이 다 바뀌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돼? 바뀌는 걸 다시 이 점 이로 돌려놔야 되면 이걸 메뉴가 살아 있어야 되는데 메뉴를 없애놨거든요. 이천십육 여름에 여기 있어요. input 감마, 아웃풋 감마라고. 이게 제일 큰 시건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스크립트를 드리잖아요. 이걸 겨우겨우 찾아가지고 항상 맥스를 깔면 이 스크립트, 아, 맥스에서 모델링 소스나 이런 걸 불러서 작업을 했으면 이걸 확인하라고 이렇게 이 점 이, 이 점 이로 반드시 이걸 이렇게 돌려놔야 돼요. 그래서 이 스크립트 감마 세팅 이걸 드린 거고 깔으라고 했던 거고 수업을 들으면 다 이걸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더 이거 이 감마만큼 시건방을 떨고 청청병력으로 바꾼 게 바로 뭐냐면 이 또 바꿔놨어요. 맥스 유저들 대부분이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대부분의 그 중하수들이 감마조차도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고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데도 저걸 숨겨놨다고 아까 제가 치명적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감마에 한술 더 떠가지고 이제는 감마 옵션을 아예 없애고 acescg 이걸 디폴트로 해놨단 말이에요.
acescg를 아냐고, 맥스 유저들이. 예? 저처럼 공부하는 정신 나간, 예? 맥스 유저 고수들이나 아는 거 이걸 아냐고요. 여러분들 저한테 수업 듣기 전에 acescg 알고 쓰신 분 있어요? 감마 알고 쓰신 분 있었어요? 없었잖아. 이게, 이게 맥스 유저에 대한 현실이라고요. 근데 뭐 현실은 개뿔 집어 던져놓고 그냥 이렇게 그냥, 응? 저는 acescg를 거의 칠, 팔 년 전부터 이게 중요할 거라고, 예? 수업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맥스가 아, acescg가 점점 표준이 되어 가는구나 하고 acescg를 표준이 되어 가는 것까지 좋은데 추가해 놓으면 그냥 추가나 해놓지, 이걸 디폴트 값으로 이렇게 해놔 버리면 또 얘기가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 acescg를 쓰지 않아요. 왜 쓰지 않냐면, 어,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acescg가 제일 중요하다면서요. 맞아요. 근데 우리는 에이씨, 맥스가 acescg가 디폴트가 아닐 시절에 에이에스씨지로 이미 세팅을 다 이렇게 이렇게 다 바꿔놨기 때문에 이게 두 개가 충돌해요, 이렇게 하면. 그래서 우리는 맥스 기존 버전으로 이걸로 쓰는 거예요. 이걸로. 이거 이 점 이 이걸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 Save as System Default 누르면 이제 이게 디폴트가 돼요. 그래서 맥스 이천이십 이게 삼부터 들어왔는지 사부터 들어왔는지 헷갈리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색상이 다 다른 거예요. 신경을 쓰지 마세요. 이거는. 이거는 신경을 전혀 안 써요. 지금 이거 보면, 왜 백이십, 백이십팔, 백이십팔, 백이십팔인데 백팔십육이냐, 영 점 오로 했는데, 이것도 이제 감마 개념을 전혀 모르셔서 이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는 건데, 감마는 의미가 크게 없어요. 이 감마가 나온 이유는 아주 대, 대충 설명드리면 모니터에서 표현하는 게 한계가 있어서 이 감마가 나온 거잖아요. 하, 이거 여기까지. 그러니까 수업을 끝까지 acescg까지 다 듣고 이런 감마하고 acescg는 좀 질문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봐야 되는 건데, 예, 모니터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감마 이 점 일을 boosting, 강제로 boosting 시켜서 이렇게, 이렇게 boosting해서 결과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팔 비트 포맷에서는 큰 문제가 생겨요. 물론 팔 비트 포맷도 render element를 안 뽑을 거라면 문제가 없죠. 그냥 렌더링만 띡 하고 끝낼 거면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아웃풋 감마 이 점 이가 먹어 있기 때문에, 그냥 팔 비트 포맷이라도 아웃풋 감마 이 점 이가 먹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boosting이 돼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디서부터 문제가 시작되냐면 render element에서부터 문제가 시작돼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레-, 고수들은 무조건 render element를 다 쓰잖아. 안 쓰면 이건 고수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마야 유저든 맥스 유저든 뭔 유저든 render element는 무조건 나눠서 하게 돼 있어요. 안 그러면 최종 퀄리티가 뭐 게임이 안 되는데.
그러면 render element를 이거를 쓰게 되면 왜 문제가 되느냐? 감마를 매겨서 저장을 하게 되면 render element 예를 들어서 세 개만 해볼게요. 자, diffuse 채널 빼고, GI 채널 빼고, 그 다음에 V-Ray lighting 빼고, 예? 그러니까 직접 lighting, 간접 lighting, diffuse 세 개만 뽑아도 문제가 되죠. 왜? 여기에도 이 점 이가 먹고 여기에도 이 점 이가 먹고 여기에도 이 점 이가 먹어서 이거를 공식으로 뭐 계산해서 나중에 composite 할 때 뭐 곱하기도 하고 더하기도 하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장 시작 십 분 전입니다.
그러면 이게 난리가 나겠죠. 일 점 영이 돼야 되는데 이 점 이를 막 곱하기 하니까 막 사 점 사가 되고 막 더하기 하니까 뭐 육 점 이가 되고 이러면 그림이 다 날아가겠죠. 그래서 감마를 안 쓰는 이런, 그러니까 render element를 쓰는 사람들은 다 마유저도 다 물어보세요. 마유저들이 훨씬 고수가 많은데, 왜냐면 마유저들은 일단 영상, 영상을 만드는 tool로 하는 유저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고수가 가장 많죠. 이게 쓰리디에서 최고봉이니까. 스티커 그냥 뽑는 사람들은 어디 가서 쓰리디 한다고 하지 마, 말아야 할 정도로 이분들이 고수란 말이에요. 저는 수업을 이쪽으로 지, 뭐야, 지향하는 거고, 또 저는 영상 안 쓸 건데요. 그런 한심한 소리 하시면, 하시면 안 되고, 설사 평생 회사에서 영상을 안 만든다고 해도 스티커조차도 이 공식으로 공부를 하면 스티커시 당연히 quality가 올라가요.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 당연히 파트별로 GI, diffuse, 뭐, 어, GI, V-Light, 뭐, reflection, refraction, specular 파트별로 다 터치를 하는데 quality가 떨어질 수가 없죠. 그리고 이게 표준이고 당연한 거. 모든 외국 스튜디오는 다 이렇게 해요. 한국 스튜디오 다 이렇게 하고, 이게 표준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render element 이 문제 때문에 감마는 무조건 써야 되는데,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십육 비트 이상의 포맷을 쓰는 거예요. 십육 비트 포맷 이상은 OpenEXR인데, 이 OpenEXR 뭐예요? Linear workspace란 말이에요. Linear workspace. Linear workspace는 처음부터 이거야. 감마를 붙이면 안 된 거야. 그럼 얘는 뭐예요? 십육 비트 이상의 포맷이니까 색, 색상 정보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서 retouch가 아무리 많이 해도 화질 열화가 거의 없고, 그런데다 render element도 raw image, 그러니까 linear space raw image로 빠지다 보니까 그냥 render element를 백 개를 뽑아도 일 점 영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전부 다, 그럼 이거 일 점 영인데 최종 결과물이 나왔을 때를 예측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예측을 미리 하라고 이 점 일을 먹여 놓는 거예요. 퓨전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viewport에 속으면 안 돼요. Viewport, 아니 viewport란다. 이 뭐야, 어디 갔어? 여기 거는 이 점 이가 먹어져 있는 거예요. 이미. 이거는 이 점 이가 먹어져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compositing render element tool을 하려면 이제 물론 V-Ray가 이것도 많이 강력해졌어요. 여기서도 많이 쓰지만 이거는 이 점 이가 먹어져 있는 거예요. 이미. 이 감마가 켜져 있는 거라고 이미.
예? 그래서 이걸 render element로 이제 저장을 해서 퓨전으로 가져가면 거기서도 이 점 이가 먼 것처럼 디스플레이에서 먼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작업을 하잖아요. 그거 다 배우잖아요. 그렇게 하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 점 이를 딱 먹이는 거예요. Render element OpenEXR로 이렇게 딱 뽑아가지고 이건 다 OpenEXR는 다 일 점 영이니까 어차피 linear workspace가 다 일 점 영이란 말이에요. 이러면 compositing 작업을 뭘 해도 상관이 없죠. 곱하기를 하든 나누기를 하든 뭘 하든 더하기를 하든. 이렇게 하고 최종 아웃풋에서 렌더링 할 때 여기서 감마를 이 점 일을 딱 먹여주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 점 영 먹여주면 안 되지. 이제 우리가 하니까 마지막에 이제 acescg까지 색 공간에서 예, 하게, 하게 되면 이게 마무리란 말이에요. acescg는 물론 제가 도표상으로 이렇게 그랬지만 이런 순서는 아니에요. 여기 어딘가에 들어가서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감마 이 점 이가 여기에 어떻게 묘하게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이게 다 포함된 것도 아니고 안 포함된 것도 아닌데 하여튼 그런 개념으로 일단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다 모르겠다. 나는 맥스 기존 이천이십삼까지 썼는데 최신 기능 모르겠다. 난 색상의 정보를 알고 싶다 그러면 쉽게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냥 일 점 영으로 쓰면 돼. 여기를. 그럼 똑같아요. 어? 여기를. 그냥 옛날 버전대로 쓰고 싶다 하면 일 점 영으로 쓰시면 돼, 이거. 그러면 백이십팔, 백이십팔, 백이십팔이라고 나오잖아요. 말 그대로 이건 디스플레이 뿐이에요. 이렇게 보여주는 거라고 그냥. 렌더링 결과하고는 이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여기서 일 점 영을 줘도 렌더링에서는 이 점 이가 먹어요. 이걸로 해놨기 때문에. 이걸로 이 점 이가 먹은 것처럼 보인다고요. 그러니까 똑같아, 결론은. 이렇게 보세요. 여기는 이렇게 어둡게 했잖아요. 렌더 해볼까요? 이 밝기가 안 나와. 이, 이게 나오지, 이게. 이 점 이가 먹은 게 나온단 말이에요. 왜? 저장을 하면 여기에 오토로 돼 있거든요. 오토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 점 이가 먹어서 맥스가 알아서 아, 얘가 팔 비트 포맷이구나 하고 이렇게 제이피지로 하거나 뭐 여기서 제이피지로 하면 절대 안 되죠. 티아이에프나 타가나 티프로 하라고 했죠.
장 시작 오 분 전입니다.
제이피지로 하면 타가나 티프는 오토매틱 아, 타가 티프가 팔 비트구나 하고 이 점 이를 먹여서 저장해요. 근데 나는 이 밝기로 저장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아, 이 점 이 먹이지 마. 나는 팔 비트라도 이 점 이 먹이지 마라. 제이피지로 하면 안 돼요. 타가나 티프로 해야 돼요. 그냥 제가 편의상 제이피지로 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 먹이지 마. 일 점 영 그냥 디폴트 값으로 하면 얘가 저장되는 거죠. 얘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디폴트 오토매틱으로 저장한 것이고, 얘가 그 다음 방금 일 점 영으로 한 건 얘가 일 점 영 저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쓰세요. 네. 너무 내용이 길어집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뭐 질문을 올리셨던 그 수다떨기인가, 거기에 어, 우리 디테일도 좋지만 어, 작품을 이렇게 해서 하자 그렇게 하셨던데, 우리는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무슨 대학교처럼 설렁설렁 이렇게 뭐 수업하고 나중에 졸업반에 같이 뭐, 뭐 이렇게 졸업작품 같이 하는 그런 과정이 아니잖아요. 고등학교처럼 진도 나가는데 숙제도 못해요. 다들 직장이라서 숙제도 못하는데, 그러면 뭐예요? 수업 시간도 막 조시는 분도 많고 그런데, 저는 거기까지 바라지도 않아요. 작품까지 바라지도 않아요. 진도나 제대로 따라왔으면 좋겠어요. 진도도 제대로 못 따라올 정도로 우리가 많은 양을 배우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죠? 뭐라고 탓하는 게 아니고, 그렇다 해서 제가 진도를 늦출 수는 없잖아요. 이걸 육십 개월 과정으로 하면 누가 배우겠어요? 그죠? 초창기에는 그래도 많이 배우셨는데 요즘은 경기가 어려워서 가뜩이나 학생도 많지 않은데 이걸 육십 개월로 하면 배우겠냐고요. 그래서 작품은 활동할 수가 없어요. 백수라도 힘든 사실 양이고, 직장 다니면서 이걸 수업 듣고 그 수업을 노트 필기만 다 해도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